최근에 구독자분들이 배떡 신메뉴를 먹어달라는 요청을 정말 많이 하셨는데 그 요청 가운데 섣불리 먹기 어렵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엥? 왜 먹기 어려워? 하고 찾아봤더니 무려 아이스크림 떡볶이라는 게 출시됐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참고로 아이스크림 떡볶이라고 알려진 게 아니라 실제 브랜드에서 지은 메뉴명입니다. 아이스크림 라면이 모티브인지 대전의 바로 그 집이 모티브인지는 모르겠지만 궁금해서 이번에 같이 출시된 치킨커리 떡볶이까지 다 주문해봤고요. 가격은 아이스크림 떡볶이 1, 2인분 기준 10,000원, 치킨커리 떡볶이는 1, 2인분 기준 12,000원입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치킨커리 떡볶이부터 개봉해봤는데요.
오, 열자마자 오뚜기 카레 분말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요.
다음으로 아이스크림 떡볶이도 개봉해봤는데 아니 비주얼이 완전 새하얀 우유 같은 때깔이더라고요. 사실 크림 떡볶이 스타일을 상상해서 약간의 누런 색깔을 예상했는데 예상 밖의 비주얼이었습니다. 그리고 뭐가 들었는지 궁금해서 구성부터 살펴봤는데
이거 그거잖아요. 두끼 떡볶이에 있는 콘치즈 떡. 얘가 들어가 있나요?
두끼 떡볶이에서 자주 먹었던 콘치즈 떡과 누들밀떡, 베이컨, 소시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신기한 점이 이 양념 제형이 바닐라 아이스크림 녹았을 때처럼 걸쭉하면서도 찐득한 제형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과연 맛은 어떨지 더 궁금해져서 바로 한번 먹어봤는데요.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크림 떡볶이에 아이스크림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바닐라 오일이나 바닐라 시럽 같은 걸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아이스크림스러운 톡 쏘는 단맛이 있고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떡볶이로서 잘 어울리는지는 모르겠다 <laughs> 싶은 생각이 듭니다. 소신발언하자면 저는 떡볶이도 좋아하고 아이스크림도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laughs> 이 뭔가 이질적인 맛을 극복하기 어려운데요.
네, 오히려 그냥 크림 떡볶이로 살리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연 이 양념이 떡에는 어떻게 붙을지 궁금해서 떡도 바로 먹어봤는데요.
<laughs> 호불호 진짜 많이 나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떡볶이에 큰 호불호가 없는 편인데 제 기준으로는 불호입니다.
참고로 아이스크림 떡볶이라고 해서 대전의 바로 그 집 떡볶이 맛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전혀 다른 맛이에요. 바로 그 집은 프리마의 느끼한 맛이라면 배떡은 크림에 바닐라 시럽과 오이를 첨가한 맛입니다. 그래서 이 떡볶이를 먹는데 excellent 아이스크림 맛이 연기에 쓱 하고 스쳐가는 느낌이 들어요.
이번에는 이 두끼에서 제가 즐겨 먹던 콘치즈 떡, 이것도 먹어볼게요. 오, 확실히 이 떡이랑 양념이 더 잘 어울리네요. 왜냐면 콘치즈 떡이 안에 옥수수가 있어서 떡 자체가 달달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크리미한 단맛이랑 더 잘 어울리게 느껴져요.
기본 구성의 베이컨과 소시지와의 조합도 나쁘진 않았지만 가장 잘 어울리는 건 이 콘치즈 떡이었습니다. 사실 일반 밀떡과 양념의 조합은 다소 이질적이라서 저는 오히려 이 콘치즈 떡으로만 넣는 것이 컨셉도 잡고 맛도 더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치킨커리 떡볶이도 먹어볼 건데 구성부터 살펴보자면 떡, 치킨, 소시지, 메추리알로 구성되어 있고 치킨은 엄지손톱만한 사이즈로 대여섯 조각 정도 들어있더라고요. 저는 우선 양념부터 먹어봤습니다.
얘 괜찮다. 딱 열었을 때 향은 오뚜기 카레 분말 냄새가 났거든요. 근데 막상 먹어보니까 인도커리 스타일이에요. 저 인도커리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 입맛에는 조금 신선하기도 하고 맛있게 느껴지는데요.
바로 떡도 먹어봤는데 양념이랑 잘 어우러져서 먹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었어요. 솔직히 치킨커리 떡볶이는 그냥 아이스크림 떡볶이 시키는 김에 같이 시켜보는 거라 기대감이 1도 없었는데 아이스크림 떡볶이보다 더 맛있고 완성도도 더 높다고 느껴졌습니다. 평소 인도 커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난히 좋아하실 것 같더라고요.
아, 얘가 메인인 줄 알았는데 얘는 미끼였네요. 얘가 찐이네. 제 영상 보시는 분들만큼은 이거 말고 치킨 커리로 드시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얘는 저처럼 이렇게 호기심에 한 번 시켜 먹으면 두 번 다시는 솔직히 안 먹을 것 같거든요. 근데 얘는 가끔 생각나서 땡길 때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맛이에요.
그리고 떡볶이에 들어있는 치킨은 평범한 냉동 순살 치킨 맛으로 특별히 맛있다고 표현하기는 어렵고 커리 양념이랑 무난하게 잘 어울렸어요. 솔직히 뭐 맛없을 수 없는 조합이죠.
뭔가 이거는 밥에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 치킨 커리 떡볶이 드실 분들은 주먹밥 같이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집에 햇반이 있다. 햇반으로 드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사실 그동안 배떡의 행보가 로제로 핫해지고 그 다음 나오는 신메뉴들이 저는 굉장히 아쉽게 느껴졌던 편이거든요. 근데 이번 신메뉴, 아 얘는요. 얘 말고 얘. 그래도 요즘 유행 안 따라가고 본인들만의 색깔을 입혀서 잘 만든 신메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아이스크림 떡볶이 아니었으면 이번 촬영도 안 하지 않으셨겠어요?
맞아요. 사실 이름만 들어서는 얘가 하나도 안 궁금했어요. 근데 얘로 시키지 말고 이걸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은 아이스크림 떡볶이에 대한 궁금증을 이 영상으로만 해소하시길 바라고 새로운 떡볶이가 땡긴다면 치킨 커리로 드셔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떡볶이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